제가요 오늘 사실은 오기 전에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.
음, 음, 음.
뭐냐면 어디 나가서 막 몸살이고 아 이 얘기는 안 돼, 저 얘기는 안 돼.
음.
그럴 거면 난 나가지 말자 차라리.
맞아 맞아.
왜냐면 민폐야.
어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이제는 뭔가 그래도 내가 얘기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나온 거니까
아.
어.
뭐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그리고
아 진짜?
근데 너무 죄송한데
제 뭐든지
아니 우리는 생각이 없는데.
진경아, 우린 생각이
질문하세요. 네.
아니야.
없어요.
생각이 없다고요?
아니 그,
생각이 없어.
그래도 좀 물어봐 주세요.
그 말 나온 김에 지난달 김, 김치 매출이 어떻게 돼요?
예. 야 너는 가만히 있어.
지난달 김치 매출이.
이십오 년 상반기, 하반기 뭐 다 돼.
어떤 거요?
브리핑, 인생 브리핑 한번. 예.
아.
인생 브리핑 툭툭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?
네, 물어보세요, 오빠. 오늘 얘기하려고 나왔어요.
재산 분할 뭐 무리는 없었어? 어, 어떻게?
네.
아 이거 편집해
어.
아니 근데 이 형,
주세요.
아니 아니.
아니 무슨 갑자기 이 형 오전에 재산 분할 얘기를 해.
아 나 정말 그래서 궁금해. 아니 저 미안하다 진경아.
아 미안해요, 진경 씨.
와,
아,
이거는
이렇게 대사분을.
아, 지, 아 지금, 아 진경 씨.
와.
<laughs> 아니 물어봐 그래서.
자 잠깐.